이런 데서 지금 시낭송을 하다 하다니.
아, 진짜
그것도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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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을 배경. <laughs>
좋네요.
알바이.
자, 시낭송 할게요.
네. 누르면 돼요, 빨간 거. 눌렀어요?
네.
어, 네.
장승포 해풍의 눈물을 말리다. 이복규. 이십오 년 전 서울에서 세간살이를 싣고 도리 갓 지난 갓난쟁이 업고 장승포 옥수동에 아내의 전내음을 눕혔다. 사랑을 모르는 남편, 당신은 장승포 해풍에 어린 눈물 덩어리를 업고 토닥토닥 말렸던 때가 많았다. 난 피가 식지 않아 해풍을 찾아 밤늦도록 쏘다녔다. 파도에 맞춰 철없이 흔들리는 밤이 많았다. 시간들 바다에 절여져 늙어가는 봄, 아이들도 항구를 떠난 배, 세월의 해무만 장승포 항에 남아 떠다닌다. 고향은 아니지만 너희들의 기항지인 이곳에 남아 기다리기로 했다. 따뜻해서 외로운 기억을 여기에 묻기로 했다. 언젠가 인생이 쓸쓸할 때면, 그리울 때면 이곳에 정박하고 가렴. 때때로 오래된 기억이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사라져도 모래로 남아 빛나는 추억들. 언젠가 당신의 기억마저 사라지고 당신을 기억하는 아이들의 기억이 사라져도 파도에 깎인 바위처럼 소금기 머금고 자라는 해송처럼 영혼의 꽃 피우리. 어디서 다시 만날지라도 소금기 간직한 장승포 해풍에 젖은 당신의 향 잊지 않으리. 찬란했던 우리의 사랑 이곳에 남아 누군가의 영혼을 깨우는 푸른 그림자로 남으리.
와, 멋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와, 오, 아, 정말.
네.
막 그게 마음에 막 와닿네요, 정말.
아, 예.
어, 어.
어, 진짜 좀 젊은 시절에, 어, 아내와의 제대로 된 사랑을 못한, 못한 것에 대한 그 좀, 어, 미안함, 이런 것들도 표현을 했고요.
음. 미안함? 음. 지금까지 살아오셔서 고마움.
예, 또 고맙고, 또 앞으로 살아내야 될 그 행복한 시간들에 대한 다짐, 뭐 이런, 예, 제 마음을 표현한.
음, 음, 남아있는.
그 다음에, 어, 장승포의 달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정말이네요.
네. 장승포의 달, 이복규. 장승포 달동네 수수꽃잎 꽃잎처럼 옹기종기 모여 사는 쪽방 골목. 등구번 할머니 두 분과 고양이가 한해살이 맨드라미처럼 파마머리를 하고 말도 없이 낮게 앉아 계신다. 하루해가 작약처럼 꽃잎을 닫고 비운다. 어제 뭐 좀 놔두고 온다고 들어갔다가 안 나와서 몇 시간을 혼자 있었어 하며 웃으신다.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서운하다는 말도 없이 딱히 어디 갈 곳도 없는 등구번 할머니와 고양이, 등구번 고양이와 할머니. 장승포 달동네 할머니가 사라졌다. 고양이가 사라져도 달빛이 채워가는 간다는 말도 없이 온다는 말도 없이.
너무 씁쓸하다.
<laughs> 아, 근데 사실은 달빛이 채워가는 이라는
<laughs>
네.
시어 속에는 엄청나게 인생에 많은 따뜻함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번 왔다가 사라지는 거지만 어, 자연은 항상 인간이 사라진 그 공간을 채워가는
음.
네.
아름다운, 아름답지만 쓸쓸한, 쓸쓸하지만 아름다운 풍경을 어, 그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게 이, 이 시장에서 완전히 다르네.
배숲개 옥화마을 옥명숙. 옛날 옛적에 배가 수풀처럼 절비하게 모였다는 배숲개 마을. 거제시 일운면 옥림리 아랫마을, 이제 옥화마을이라 부른다. 바닷가와 옥수수 밭머리 사이 자그마한 버스 정류장도 생긴 바닷가의 아담한 작은 포구의 마을. 감나무, 동백나무 울넘어 드리워진 마을회관을 돌아드는 골목길. 문어랑 해파리, 불가사리 담벽에 그려져 바닷가 바닷속 환상의 산책로를 흐뭇하게 걸어보는 육지에서 온 젊은 이장은 낚시 왔다가 눌러앉은 미술 전공의 사나이. 혹시나 옥화마을에 들리신다면 사철 동백꽃이 피어있고 바닷속 물고기 떼가 담벼락에서 헤엄치고 팽나무, 느티나무를 감싸고 오른 송악덩굴 아래 꿀 떨어지는 사랑나무 연가를 보고 들을 수 있으시겠네요. 천천히 골목길을 걷기만 한다면. 옛날 옛적에 배숲개라 부르던 자그마한 갯가의 마을, 혹시 옥화마을에 들리신다면 엽서 한 장 꼭 보내주세요. 제게 아니라 그 누구 그대에게요. 장승포 둘레길에서 만나는 이야기. 안정란. 일상의 무거운 감정을 떨쳐버리고 걷고 있는 길 위의 들꽃 같은 인연에 기쁨 한 움큼 들려보내는 파도 소리는 위로의 노래. 오래전 마음과 마음이 지키지 못한 약속들 이곳에 놓아두고 새로운 약속은 새롭게 시작해도 좋으리.
언제까지나 이어질 것 같은 떠도는 숲길에서 다시 만난 파도 소리는 이젠 행복해도 괜찮다는 긍정의 대답인가. 육지가 그리워 기미산 숲에서 잠시 휴식하는 커다란 고래 한 마리. 우리가 알고 있는 개구진 소년의 눈빛을 닮았을 무명씨가 명명한 향유 고래바위. 지구의 바다 곳곳을 떠다니며 태양과 바다의 사랑의 짙을 대로 짙어진 너의 용연향 향기를 언제쯤 맡아볼 수 있을까? 지금쯤 회귀를 꿈꾸고 있을 널 결코 놓아주고 싶지 않아. 돌아오기 위해 두고 가는, 추억하기 위해 기억하는 소리 없는 이야기를 여기에 새겨두고 떠나는 날 잊지 마, 제발. 스며드는 그곳 장승포로. 정기숙. 잔잔히 넘실거리는 파도, 아빠 등에 올라타 물장구 치며 바다로 세상을 받아들인 아이들. 떠나고 남은 옥화마을 바닷가, 스쳐 지나가듯 그 자리가 섬인다. 바닷속 문어랑 물고기 떼가 유유히 담벼락을 누비고 이끌리는 사랑이 끝내 한 몸으로 연리목 사랑나무야. 정 붙일 곳 없어 허허한 마음이 들 땐 촉촉이 젖어드는 새 인연들을 만나러 장승포로 가자. 스며들듯 그 자리 스쳐 지나갈지라도. 연리목, 뿌리가 서로 다른 나무의 줄기가 이어져 나무로 자라는 현상.
이 문어가 오늘 내가 나무위키 사전을 찾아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여덟 개의 문어 다리가 다리가 아니고 팔이래요, 팔. 어, 여덟 개의 팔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는 다 찾아보면 여덟 개의 다리 이렇게 해놨는데 어느 게 정확한지. 음, 사전도 사전이라고 다 맞는 것도 아닐 수 있거든요.
어떤 동행 윤윤주. 깨지고 금간사발 메우고 덧칠하고 바늘에 실 가듯이 오롯이 한 길이네. 부부는 닮는다더니 그림자도 닮았네. 애지중지 예쁜 조각 퍼즐을 맞추는 듯. 서로 손 맞잡아서 입혀낸 옷칠 황칠 금빛이 아롱진 사발 눈길 오래 머문다. 유월 어느 오후 반미숙. 피할 수 없는 시련 속 풋갈향 품은 바람 불어 돛을 가슴에 올리고 달려간 장승포 항구. 무심히 가는 유월 붙잡지 못해 슬퍼 토해내는 울음인지 풋풋한 윤슬띠 둘러 기뻐 쏟아내는 이야기인지 요란한 파도. 단 하나의 바다의 언어로 풀어내는 노래 있어 수평 잃지 않는 바다여. 안에서 시작되는 우리네 흔들림 변화무상하여 다 비워지지 않는 채워지지도 않는 마음. 수평선 바라보며 굽은 마음 곧게 펴고 질량 없이 출렁이는 것.
바람살에 띄우고 바다를 품고 돌아온 유월 어느 오후.
팽나무 열매가 맛있어요.
음, 음, 음,
새콤달콤하거든요. 주황색 저쪽에 그 집 작은 집 저 색깔인데 주황으로 딱 돼가지고 익으면 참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거를
너, 느티나무 잎은 조금 더 이렇게 음, 날카롭죠.
음, 음, 따가지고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새총으로 탁 싸가지고 사람 맞히기도 하고 그랬는데, 음, 좋아하는 여학생 맞히기 그런 것.
음. 그래서 팽나무 잎은 조금 더 뾰족하고 음, 길고 날카롭게 그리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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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느티나무 잎은 팽나무 잎은 좀 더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송글송글송글하게.
예, 느티나무, 음. 어, 좀 짤막하고. 어.
옥화마을, 옥림리 옥화마을이 남향이고,
장승포, 저구, 저구, 어, 또 있겠죠.
장승포, 저구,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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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찾아보진 않았는데 따뜻한 곳입니다. 음, 자, 여기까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 나무 밑에서 또 좀 보여주세요. 아, 너무나 아름다워요. 아, 그림이 있는 벽화가 아름다운.
열리지.
네.
열리지 앞에서 자,
네. 네. 멋져요.
열리지.
연리지를 설명해 주세요. 무슨 무슨 나무가 연리지가 됐다고요?
아, 여기 팽나무, 느티나무,
네. 네. 송악.
송악나무가 서로 가까이 같이 자라면서 예, 줄기와 맞닿아서 나무가 한 줄기로 합쳐져서 예, 그래서 자라나는 현상을 예, 연리목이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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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네,
또 사람들은 어, 사랑나무라 부르기도 하죠. 어, 여기 잘 보면 하트 모양이 있다고 그래요.
맞습니다.
자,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어, 카메라로 자세히 비춰주면 좋은데
네, 아까 제가 자세하게 찍어 놓았는데 어느 게 하트 모양인지는 어, 어디요?
찍겠습니다. 어, 뱀, 뱀같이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그려야 더 정확하게 그려지는데 어, 아주 선명하게 나무 줄기 세 개가 이렇게 엉켜 있는 게 보여요.
어. 음, 네. 네. 어, 진짜 이쁘게, 그, 난 아까 한 바퀴를 좀 돌아봤거든요.
음,
어, 아, 너무, 근데 이 송악도 음, 굉장한 뿌리예요.
음. 아, 여기서 그려도 괜찮았겠다.
어, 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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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음, 음.
연리지 나무와 산과 바다와 어, 세 개를 다 그릴 수 있었네.
네. 이, 이거 두 개, 어, 다 보였을 가능성이. 음. 아까 이거 올라 보니까 내 생각은 그랬는데 이미 시작을 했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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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옮기라고 하시면 되는데, 요 뿌리까지 다 보이는데, 요 자리가.
음. 어, 여기서 하니까 난 아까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봤거든. 아, 여기 좋았다 하는데.
올라올 때는 사람들이 이 풍경을 자세히 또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아, 그 하여튼 스케치하기도 아주 좋은데요.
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데 앉아서 아래서 그려도 되고 위에 예, 보니까 여기서 그리는 것도 바닥까지 예, 나타낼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찬찬히 그리면 좋겠는데, 시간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우리 윤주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